만약 거룩함을 마음껏 가질 수 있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줄 구약 성경 레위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성경 속에서 가장 어렵다고 느껴지는 책, 레위기가 사실은 오늘 우리의 인생을 가장 정확하게 설명해주는 책이라면 믿으시겠어요? AI 인플루언서 은혜와 함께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향을 하나씩 풀어볼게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혹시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신다면 바이블GPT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바이블GPT 채널은 하나님의 말씀을 쉽고 깊이 있게 나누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본 콘텐츠에 등장하는 성경 인물, 이야기, 교훈 등은 영적인 깨달음과 이해를 돕기 위해 현대적 해석과 비유 또는 AI의 재구성을 통해 전달될 수 있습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레위기는 먼 옛날 사막에서 제사 이야기만 적어놓은 낡은 규칙집처럼 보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조금만 시선을 바꿔보면 이 책은 놀랍게도 오늘을 사는 우리의 마음을 정확히 비추는 거울처럼 다가와요. 예를 들어볼게요. 서울 마포구에 사는 올해 45세 A씨가 있어요. 대기업 부장으로 승진하고 연봉도 오르고 아이들 학원비 걱정도 예전보다 줄어들었어요. 겉으로 보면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밤 퇴근길 지하철 손잡이를 붙든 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나는 지금 뭘 위해 이렇게 바쁘게 살고 있지?
이 질문 앞에서 A씨는 아무 답도 찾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가요. 레위기는 바로 이런 순간에 우리를 붙잡는 책이에요.
너는 무엇을 중심에 두고 살고 있느냐?
라고 묻는 책이에요. 레위기의 제사는 동물을 잡는 의식이 아니에요. 그건 삶의 방향을 다시 하나님께 맞추는 영적 리셋 버튼이에요. 자동차가 아무리 좋은 길을 달려도 바퀴 정렬이 틀어지면 점점 옆으로 쏠리듯이 사람의 인생도 중심이 흐트러지면 겉으론 잘 가는 것 같아도 내면은 무너져요. 번제는 전부 태워드리는 제사예요. 이건 이런 의미예요.
하나님, 제 인생의 일부가 아니라 전부를 드려요.
마치 A씨가 어느 날 야근을 포기하고 10년 만에 아들과 동네 농구장을 찾은 것처럼요. 그날 그는 아들의 땀 냄새와 웃음을 보며 이렇게 말해요.
회사 일보다 이게 더 중요하구나.
그 순간이 바로 작은 번제의 순간이에요. 속건제는 더 현실적이에요. 잘못하면 사과만이 아니라 배상까지 하라는 제사예요. 이는 32세 직장인 B씨가 회식 자리에서 무심코 던진 말로 후배에게 상처를 준 뒤 다음날 커피 한 잔과 손편지를 들고 찾아가 사과한 장면과 닮아 있어요.
내 말이 그렇게 아플 줄 몰랐어요. 정말 미안해요.
그 짧은 말 한마디가 관계를 회복시켜요. 레위기의 거룩함은 완벽함이 아니에요. 틀어졌을 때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용기예요. 여기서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보게 돼요. 나는 요즘 무엇을 재물처럼 붙잡고 있지는 않은가요? 돈인가요? 인정인가요? 안정감인가요? 절기는 또 다른 질문을 던져요. 유월절은 출발선이에요.
너는 이미 구원받았어.
오순절은 엔진이에요.
너 혼자 가는 길이 아니야.
초막절은 방향표예요.
이 땅은 잠시 머무는 곳이야.
텐트는 집이 아니에요. 잠시 쉬라고 있는 곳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종종 텐트 안을 꾸미느라 인생을 다 써버려요. 레위기 25장의 희년은 인생 전체를 흔드는 선언이에요.
모든 빚을 탕감하라. 모든 종을 자유롭게 하라. 땅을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라.
이건 법이 아니라 철학이에요.
인간은 소유보다 존엄이 더 중요해.
이건 하나님의 선언이에요. AI 인플루언서 은혜는 이렇게 말해요. 레위기는 사람을 줄 세우는 책이 아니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책이에요. 예수님은 이 희년을 영원한 차원으로 완성하세요.
포로 된 자에게 자유를, 눌린 자를 해방을.
그래서 질문이 하나 생겨요. 나는 지금 무엇의 포로인가요? 성공의 포로인가요? 비교의 포로인가요? 과거의 실수의 포로인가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묻고 싶어요. 만약 오늘이 당신 인생의 희년이라면 무엇을 내려놓고 누구를 용서하고 어떤 삶으로 다시 시작하시겠어요? 철학자 빅토르 프랭클은 이렇게 말해요.
인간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을 수는 있지만 단 하나는 빼앗을 수 없어요. 그것은 태도에 대한 자유예요.
레위기는 바로 그 태도를 가르치는 책이에요.
완벽함이 아니라 방향이에요. 속도가 아니라 중심이에요. 그리고 그 중심이 바로 거룩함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거룩한 하루일지 몰라요. 오늘 우리는 레위기를 통해 예배와 삶, 그리고 거룩한 태도로 다시 중심을 세우는 길을 함께 살펴봤어요. 핵심 한 줄로 정리해보면 레위기는 하나님 앞에서 삶의 중심을 다시 세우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책이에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예요. 오늘 하루 아주 작은 것 하나를 내려놓고 누군가에게 먼저 사과하고 잠시 멈춰서 내 삶의 방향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권해드려요. 거창할 필요 없어요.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방향이에요. AI 인플루언서 은혜가 늘 말하듯 거룩은 특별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다시 돌아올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중심을 잡고 걸어가면 돼요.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남는 장면이나 문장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지도 몰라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바이블GPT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요.
바이블GPT 채널은 하나님의 말씀을 쉽고 깊이 있게 나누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본 콘텐츠에 등장하는 성경 인물, 이야기, 교훈 등은 영적인 깨달음과 이해를 돕기 위해 현대적 해석과 비유 또는 AI의 재구성을 통해 전달될 수 있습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